자, 오늘부터 한 몇 시간마다 진통이 살짝살짝 오는 것 같아요. 오늘 아니면 내일쯤에 진통이 좀 심해지면은 병원에 가볼까 합니다. 이게 또 경험이 있으니까 다 이렇게 걱정 없는 거죠. 조금 많이 불편한 것 같아요. 됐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이지 오늘? 하여튼 화요일이에요. <laughs> 화요일인데 오늘부터 좀 출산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통이 오기 시작했는데 몇 시간마다 한 번씩 싹싹 아프대요. 그러니까 자궁이 수축이 된다는 얘기죠. 뭐 한 10분 간격으로 계속 오면은 이제 병원을 가보려고요. 오늘 저녁 때쯤이나 아마 내일쯤 되면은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약은 병원을 해놨거든요, 벌써. 그 사전에 병원 가기 전에 뭐 물이라든가 집안에서 필요한 것들, 음식물 같은 것들을 좀 준비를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뭐라고 뭐라 사라고 그랬는데? 뭐 다들 출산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그렇게 뭐 급하거라든가 아니면 불안하던가 이런 건 없어요. 저도 애들 둘을 한국에 있는 삼성병원에서 다 출산을 했었거든요. 그 어디냐, 동대 정문인가 후문 쪽에 있는 동국대학교 정문인가 후문 쪽에 있는 그 삼성병원에서 둘을 다 출산을 해서, 거기 삼성병원 맞나요? 한 25년 전 얘기라서 잘 모르겠네. 기억 안 나네. 삼성병원일 거야 아마. 그 중에 좀 괜찮은 병원이라고 해서 그때 당시 두 딸을 다 거기서 낳았었거든요. 그때는 저도 굉장히 바빠갖고 그 병원에서 출산하실 때 지켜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냥 낳았을 때만 직접 가서 좀 보고, 보통 뭐 있을 때는 애들이 잘 못 봤죠. 그래서 기대는 됩니다. 아유.
항상 저희는 여기서 좌회전 들어가요. 횡단보도 신도인 데서 안 가고 그 신호등이 길어요. 엮이면은 거기도 똑같고 그래서 이렇게 마을을 지나서 신호 대기 없이 그냥 갑니다. 물론 그런 건.
아우, 이 덥기는 무지 뜨겁네요. 아, 덥기는. 태양은 무지 뜨거운데 그래도 바람 부니까 딱 그늘은 참 좋습니다. Waiting. You love me? Really? 나 시원하다. 요즘에는 이렇게 산에서 바다에서 바람이 세게 부네요. 지금은 아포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아요. 바닷가 쪽으로. 응? 머리 이렇게 날리는 거 보면 시원하지. 아우, 우리 수세미. 애가 머릿결만 참 이뻤으면은. <laughs> Are you hungry? 애 나면은 차가 깨끗해야 된다고 지금 새 차로 왔습니다. 자, 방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애기, soon coming? 자, 병원에 갈 거 다 싸놨습니다, 지금. 하, 이것도 다 곰팡이 쓸고 다 버려야 되네. 아끼다가. 그래서 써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아, 다 벗겨지는구나. 잘할 건데 그래도. 괜찮아? 안 아파?
Ako, but not always. Oh,
What time is? One time. What time is sick?
maybe like 1 30 minutes like that.
1 hour?
Aka is 20 minutes no. 지금 is 30 minutes.
그러면 오늘 저녁에 잘하면 가겠다?
I don't know.
어? Today morning. Today night, night time.
Always don't know.
그러니까 얘기해, 아프면은.
아우, 더워, 씨. Sticky.
배고파?
앞에 안 고파 나 있어요. 저기 뭐야, uncomfortable이야. My stomach is uncomfortable.
응.
안 먹으려고 저녁 때 배고프면 라면이나 먹고 말아. 나도 신경 썼더니만, 어?
Later is making chicken soup. Chicken soup.
있어?
Later she's making.
어.
She go to Shijan.
아, 지금 신경을 쓰더니만 소화가 안 되네요. 하루도 안 아까 아침에 계란 후라이 2개인가 먹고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있거든요. 바나나 하나 먹었고. 하여튼 지금 준비 중입니다. 너는 왜 거기 있어? <laughs> 자, 비가 옵니다. 가려고 할 때 골치 아프겠네. 뭐 사갖고 왔어? Go to market? 야, 그거 내 거야. 이 스카프. Mine. <laughs> 이게 야, 이거 오토바이 탈 때 쓰는 스카프야. <laughs> 어쩐지 다 하나씩 하나씩 내 거 쓰네. <laughs>
Okay.
시장 봐갖고 왔어요. 좀 제니는 살맛 나는 모양이네.
야!
그래도 저랑 둘이만 있으면은 제가 불안할 텐데 이게 언어가 안 통하니까 sister가 있으면은 병원 같이 가가지고 할 수가 있으니까 좀 안심이 되죠.
Di man na mga on po danit eh.
먹고 싶은 거, 야, 그 와중에 그게 먹고 싶었니? <laughs>
Ta.
배고파? 뭔데 그게? 아, 나 밥 안 먹어.
Tayo mo nita.
Is gihatag niya sa ko. Ayun, ako nakabasig mag-acid reflux na pud ko niya.
좀 진통이 좀 늦어지는 것 같아요. 1시간 정도로. 진짜 말 그대로 새벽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 그렇게?
Mangga.
Aka, di ba egg? I'm only eating egg.
Ta. Wala na. Madalo kaya ma. Ako'y mangga ta.
제가 민감한 건지 제니가 그날이 오면은, 민방위 날이 오면은 저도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이게 소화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아니야. 아, 빨리 많이 먹어. 많이 먹어.
You want cola?
있어? 그럼 먹어야지. 소화 안 되니까.
Sila yung cola ako po. Ha?
Me too. <laughs> 배고파? 많이 먹어.